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Rh- 여성이 RH 플러스의 아이를 임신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경우 유산 또는 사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자료에 따르면 1967년 당시 호주에서만 수천 명의 태아가 이로 인해 죽었다고 합니다. 당시만 해도 그 원인을 알 수 없었기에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혈액형은 8가지입니다. A형, B형, AB형, O형과 이를 다시 RH 플러스와 RH-로 구분하는 혈액형 8가지인 것입니다. 하지만 1901년 칼 란트슈타이너가 ABO형 혈액형을 규명한 이래 현재까지 알려진 혈액형은 무려 300가지가 넘습니다. 그런데 유독 ABO와 RH만 부각된 것은 이 방법으로 구분한 혈액의 항원이 항체 형성을 유발하는 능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주제와 관련된 RH에 대하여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또한 ABO형을 규명한 칼 란트슈타이너에 의해 1940년에 발견되었습니다. RH형을 구별하는 항원에는 약 50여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이 대문자 D, 대문자 C, 소문자 C, 대문자 E, 소문자 E의 5가지 항원입니다. 우리가 보통 RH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중에서 D 항원을 지칭합니다. RH 플러스는 D 항원을 가지고 있는 경우이고 RH-는 D 항원을 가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둘 다 나머지 항원은 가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RH-는 D 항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RH 플러스 혈액을 수혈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RH-의 경우 대한민국을 비롯한 아시아권에서는 1% 미만이며 특히 한국인의 경우엔 0.1% 정도만 지니고 있는 희귀 혈액형이기에 수혈이 필요할 경우 간혹 RH-형을 급히 구한다는 내용이 방송을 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약 15% 정도가 RH-형이기 때문에 희귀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RH- 여성이 임신하는 경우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RH- 남성과 결혼할 경우 당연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RH- 여성이 RH 플러스 남성과 결혼하여 임신할 경우 RH 플러스가 우성이기 때문에 아기는 RH 플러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경우 자칫 면역 거부 반응을 일으킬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ABO식 혈액형을 인식하는 항체는 태반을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엄마와 아기의 혈액형이 달라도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RH 타입을 인식하는 항체는 태반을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경우도 첫 번째 임신 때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첫 출산 후 태아의 혈액이 임산부의 혈액 안에 들어오면 임산부의 몸에서 항체가 만들어지는데, 다음 임신에서 RH 플러스의 아기를 또 임신할 경우 엄마 몸속에 있는 아기의 핏속의 RH 플러스 인자를 이물질로 인식하여 이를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산모의 항체는 분만 전에 산모 혈액에서 태반을 통해 태아의 혈액으로 통과해 태아의 적혈구에 부착되어 태아의 적혈구를 파괴하는데, 이를 우리는 용혈이라고 합니다. 적혈구의 급속한 분해는 태아가 아직 자궁 안에 있을 때 시작되어 분만 후에도 계속됩니다. 태아의 적혈구가 파괴되면서 빈혈과 황달이 생기고 과도하게 지속되어 용혈로 빈혈이 생기면 간 기능 부전, 심부전, 폐출혈 등을 일으키며 심지어는 자궁 내 태아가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신생아 용혈병을 치료할 수는 없는 것일까요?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RH-인 여성이 RH 플러스 아이를 임신해 출산할 경우 두 번째 아이를 가지지 않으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둘째를 임신한 상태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경우 치료 방법으로는 신생아를 RH-P로 교환 수혈을 해주는 것입니다. 교환 수혈이란 신생아의 피를 빼면서 동시에 수혈을 하는 것으로 이를 반복함으로써 신생아의 피를 다른 피로 바꿔주는 작업입니다. 이로써 빈혈을 보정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혈한 RH 음성인 피는 모체에서 태아로 흘러간 항-RH 항체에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파괴되지 않음으로써 황달의 원인이 되는 빌리루빈치가 감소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근원적인 해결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보다 좀 더 근원적인 해결 방법으로 나온 것이 엄마의 몸속에서 RH 항체를 생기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매우 드물지만 신생아 용혈병에 대한 항체를 가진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혈액으로부터 혈장을 분리해 처치 과정을 거쳐 임산부에게 주사하면 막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처음 고안된 것이 1967년이었는데 당시 연구진은 호주 뉴사우스웨일즈주에 사는 제임스 해리슨이라는 사람이 이 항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연구진은 해리슨을 찾아갔고 그에게 부탁하였습니다. 그는 이미 10년 동안을 꾸준하게 헌혈을 해왔던 사람으로 치료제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에 기꺼이 참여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Anti-D 프로그램이라 부르는 RH 부적합증 백신 제작 프로젝트의 시작인 것입니다. 잠깐, 여기에서 왜 Anti-D라고 하는지는 눈치채셨는지요? 앞서 RH를 구별하는 기준이 되는 항원이 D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즉 D 항체 형성을 막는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는 이 프로그램을 위해 2주마다 적십자사에 가서 헌혈을 하였고, 마침내 호주 연구진은 제임스 해리슨의 헌신 덕에 1967년 마침내 신생아 용혈병을 막는 백신 주사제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제임스 해리슨의 헌혈은 2018년 5월까지 50년간 계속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이전 10년의 헌혈 기간을 포함하면 60년 동안 헌혈을 해온 것입니다. 횟수로는 총 1173회였고 백신 개발 관련 헌혈은 1162회였습니다. 그는 이후에도 계속 헌혈을 하기를 희망하였지만 호주법에서 81세 이상의 고령일 경우 헌혈을 금지하고 있어 더 이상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뽑은 해리슨의 혈액으로 만든 백신으로만 240여만 명의 아기 목숨을 살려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황금팔을 가진 사나이라는 별칭이 붙었습니다. Anti-D 프로그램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2021년 현재 기증자는 약 200여 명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